안녕 여러분. 두 마리도 문제없어. 자동급식의 혁신이 여기 왔어요. 두 마리 반려동물 키우면서 사료 챙기기 힘들었다면 주목! 요즘 바쁜 우리 일상에 꼭 필요한 세련된 디자인과 튼튼한 USB 선을 자랑하는 제품이 나타났죠. 바로 트래들 자동 급식기. 두 마리 친구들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최고의 솔루션이라니까요. 멋진 스테인리스 재질과 화이트 컬러의 외관, 그리고 세척도 뚝딱 할 수 있는 도자기 그릇까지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USB 선은 견고해서 오래 쓸 수 있고요. 분리형 디자인이라 세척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일상이 더 편해져요. 바쁜 나날에도 강아지나 고양이에게 늘 신선한 사료를 줄 수 있어 안심이에요. 트래들 급식기로 반려동물 배식을 자동화하고 삶의 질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자고요.